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예약 파트 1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Do you have a reservation, ma'am? 자, 예약이 있으신가요? 부인이라고 하시는데, 자, 이제 ma'am은 이제 여성의 극존칭이죠. 그래서 결혼을 했던 안 했던 여자, 그러니까 여성을 극존칭 하시려면 ma'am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 나가셔서 뭐 길을 묻거나 뭐 하실 때 여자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겠고, ma'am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부인, 여사 이렇게 쓰니까 아가씨인데 결혼을 안 했는데 ma'am이라고 하면 혹시 나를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ma'am이라는 단어는 극존칭어기 때문에 결혼을 했건 안 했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예약을 하다라는 표현을 여기처럼 reservation을 쓰게 되면 얘가 예약이라는 명사잖아요. 앞에 동사가 필요하죠. 그렇죠. Make a reservation 하실 수 있고요. Have a reservation 여기처럼. 그 다음에 이거는 reservation이란 명사를 썼을 때고요. 아예 동사 한 단어로만 쓰게 되면 reserve. 그러니까 reservation에서 ation을 빼버리고 e를 붙여주셔요. 그러면 예약하다. Reserve. 또 하나 더 있어요. Book. 우리가 book하면 책으로 알고 계시는데 동사로 쓰이면 예약하다. 우리 그래서 나이트클럽에서 부킹한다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예약하다를 나타내 주실 수 있습니다. I forgot to make a reservation. 자, 앞에서 보시면 have a reservation을 썼고요. 밑에는 make a reservation을 썼죠. 예약하는 것을 잊었어요. 단 1초라도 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예, forget이 아니라 forgot을 썼죠. Unfortunately, we are fully booked. 아, 자, 여기서는 또 예약을 하다가 book 동사를 썼죠. 자, fully 하게 되면 full에서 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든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 보시면 full이 뭐죠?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죠. 자, 우리 형용사에다가 접미사 y를 붙이게 되면 뭐가 된다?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fully 하게 되면 완전히, 유감스럽게도 예약이 꽉 찼습니다. 라는 얘기죠. Oh no, I should have made a reservation. 여기선 다시 make를 썼어요. 이거 옛날에 그 수업 시간에 들으셨던 건데 should have pp 하게 되면 뭐뭐 했어야 했는데 라는 하지 않은 거에 대한 후회를 할 때 should have 과거 분사를 썼던 거죠. 아, 참, 그 다음에요. 옛날에 학교에서 배우셨을 때는 make, made, maden 이렇게 배우셨다고 하는데요. 요새는 made는 잘 안 쓰고요. Make, made, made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예약을 했어야 했는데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과거를 후회하는 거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Do you have a reservation, ma'am? I forgot to make a reservation. Unfortunately, we are fully booked. Oh no, I should have made a reservation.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어디서 끊는다? Reservation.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forgot이 t로 끝났는데 to가 다시 t로 시작하죠. tt니까 앞에 t를 하지 마세요. 그러면 forgot to, forgot to. 그쵸? 그런데 이 to는 또 무슨 to예요? to부정사의 to죠? to부정사의 to는 강세 못 받습니다. 자, 그러면 모음이 강세를 못 받으면 무슨 발음이 되죠? 그렇죠. 어 발음이 됩니다. 자, 그러면 to에서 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t가 앞에 t를 안 한다고 했으니까 모음과 모음 사이에 꼈죠. 그럼 약화를 시켜버리면 forgot a, make 다음에 a니까 make a. 그러면 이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forgot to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되겠죠. 자, 세 번째 문장 어디서 끊을까요? Unfortunately 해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should죠. should. 그런데 D 발음 하지 마시고요. should 이렇게 정도로 해주셔도 되고요. Made 다음에 a니까 연음해서 made a, 더 약화시켜서 made a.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should have made a reservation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좌석 파트 1입니다. I'm sorry, excuse me, but I believe this is my seat. 자, 실례합니다만 이거는 제 좌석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문장에서 I believe it 그러면 나는 그것을 믿어요. 그쵸? 그런데 문장을 보시다 보면 I believe 다음에 절이 나와요. 즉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나온다는 거죠. 이럴 때는 나는 믿습니다가 아니라 뭐뭐인 것 같아요.
우리 I think 쓰거나 I guess 쓰거나 하는 거랑 비슷하겠죠? Oh, I thought this was my seat. 아, 이게 제 좌석이라고 생각했어요. 단 1초라도 전에 한 거기 때문에 과거형을 썼고요. I was very sorry. 이거 수업 중에 질문이 나왔던 건데요. 이거 I am sorry를 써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잘못 생각을 했다라고 과거형으로 얘기를 했죠. 그래서 과거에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미안합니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과거형을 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very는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very를 쓴 거죠. Let me move right now죠. 지금 바로 옮길게요. 자, let 동사를 쓰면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저를 뭐뭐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냥 뭐 할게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move는 무슨 뜻이죠? 그렇죠. 이동하다, 움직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자리를 옮기다라는 의미까지 쓰실 수 있죠. 그 다음에 right now 하면은 지금 바로. 여기에서 right은 부사로 쓰였어요. 바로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Don't worry. 자, 이 don't worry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앞에 I was very sorry에 대해서는 대답이에요. 여러분, 보통 I'm sorry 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괜찮습니다로 that's okay, that's alright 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지난번에 한번 제가 얘기했던 no problem. 문제가 안 된다라는 no problem 쓰고 있고요. 이제 다시 오늘 새롭게 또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얘기잖아요. 뭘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일까요? 미안한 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자, take your time. 이거 지난번에도 나왔는데 어떤 것들을 천천히 하라는 뜻이죠. 당신의 시간을 가지세요라는 얘기니까 천천히 하세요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Excuse me, but I believe this is my seat. Oh, I thought this was my seat. I was very sorry. Let me move right now. Don't worry. Take your time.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어디서 끊을까요? Excuse me, but 다음에 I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but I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This 다음에 is니까 연음시켜서 that is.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Excuse me, but I believe this is my seat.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어디서 끊을까요? 그렇죠. 5에서 끊어주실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도 엄밀히 말하면 believe에서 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거든요. 두 번째 문장도 I thought의 다음에 that을 쓸 수 있어요. 자, 여러분 thought이라는 단어 있죠. thought. 이게 철자가 7개인데 발음이 좀 짧죠. 그렇죠. 묵음이 있다는 거예요. GH가 묵음입니다. 자, 세 번째 문장 let me예요. 자, me가 우리나라 발음으로 하면 미음 발음이잖아요. 우리나라는 두 번째 음절에 미음 발음이 나오게 되면 앞에 받침에 미음 받침을 넣어주는 자음동화가 있어요. 근데 영어는 자음동화가 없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끊어주셔야 돼요. Let me. 안 그러면 let me 돼버려요. 그런 발음은 없습니다. 마지막 문장 take 다음에 your니까 연음시켜서 take your 해주시면 되겠죠. 자, 불면 파트 1입니다. I'm not sleepy at all. 자, 여러분 여기 보셔야 될 게 not at all. 전혀 뭐뭐가 아니다. 그럼 sleepy를 보셔야 되죠. sleepy는 여기서 형용사로 졸린. 얘는 어디서 왔을까요? sleep에서 왔죠. sleep은 명사, 동사가 다 돼요. 근데 명사가 됐던 동사가 됐던 접미사 y를 붙이면 뭐가 되냐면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졸린. 아, 전혀 졸리지가 않네. Why can I fall asleep? 자, fall asleep 하게 되면 잠들다고요. Asleep 하게 되면 잠이 드는데 asleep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렇죠. sleep에서 온 거예요. 동사에다가 접두사 a를 붙이게 되면 뭐가 되냐면 또 형용사가 돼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이 asleep 말고 또 뭐 있으세요? Wake. 잠들었으니까 깨야 되겠죠? 눈을 뜨다. Wake에다가 앞에다가 a를 붙여줘. 그러면 awake 되겠죠? 자, wake이란 단어가 있는데 접두사 a를 붙인 다음에 wake을 붙여주세요. 그럼 뭐가 되냐면 awake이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잠에서 깬 형용사예요. Maybe you drank too much coffee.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drank이 나왔어요. drank은 원형이 아니죠. 원형은 drink. 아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자, Count down from 100 to 1. 숫자를 세세요. 근데 down이에요. 그럼 아래로 세란 얘기죠. From A to B, A서부터 B까지, 100서부터 1까지. 원래는 순차적으로 나가야 돼서 1서부터 100을 세는 게 맞죠. 근데 이게 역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down을 내서 100에서 1까지 세어 내려가 봐요. 이렇게 해석이 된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m not sleepy at all. Why can I fall asleep? Maybe you drank too much coffee. Count down from 100 to 1. 자, at 다음에 all이죠. 연음하면서 약화 at all. Can't 다음에 I죠. T 발음을 하지 마시고요. N을 넘겨주세요. Can I? 그쵸. 그 다음에 drank가 맞는데 DR 사운드잖아. R 사운드를 조금 더 정확하게 위해서 drank. 근데 뒤에가 to네. Drank가 NK인데 to가 T로 시작하죠. NKT니까 두 번째 생략 drank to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Count가 NT인데 down이 D니까 NTD 두 번째 생략 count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만남 파트 1입니다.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자, 우리가 보통 남자랑 여자랑 모르는 사이에 이성을 만나게 하는 거를 우리가 보통 미팅이라고 하죠. 한국말로. 근데 미팅은 뭐예요? meet에다가 ing 붙인 거죠. 이게 만남이에요. 그래서 회의, 모임까지 돼요. 해석이. 그러면 실질적으로 남자랑 여자랑 모르는 상태에서 서로 이성을 만나는 건 뭐라고 한다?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는 거지. 눈을 가린 상태로 만나는 거죠. Blind date. 그래서 여기서는 소개팅이라고 했는데 보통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맞선이라고 많이 아시죠. 나 내일 소개팅 있어. Honestly, I don't wanna wear glasses. 자, honestly 하게 되면 부사고요. 이거는 어디서 왔을까요? Honest. Honest는 무슨 뜻이죠? 정직. 그럼 정직한 에다가 ly를 붙였죠. 그럼 부사 됐죠. 솔직히. 나는 뭐뭐를 하고 싶지 않아. Wear예요. Wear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착용하는 것은, 부착하는 건 다 wear였어요. 근데 뒤에가 glasses, 안경이죠. 그래서 난 안경을 쓰고 싶지 않아.
Try wearing lenses. 자, 여러분. Try 동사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다 쓰여요. 근데 애석하게도 뜻이 똑같으면 좋을 텐데 뜻이 달라요. to부정사를 쓰면 동사 하려고 노력하다. 여기처럼 동명사를 쓰려면 동사 한번 해보다. 그럼 wear가 나왔죠? 근데 뒤에가 lenses가 나왔죠? 그러면 렌즈를 착용하다. 렌즈 한번 착용해 봐 라는 얘기죠. You will look much better. 훨씬 더 잘생겨 보일 거야. 자, better가 여러분 비교급이죠. 비교급을 꾸며주고 싶어. 즉 부사를 쓰고 싶어요. 강도를 세게 하려면 그때는 much 써주셔야 돼. Very 못 씁니다. 비교급에는 very 못 써요. 그래서 much가 보통 많은인데 여기선 훨씬이라는 very와 비슷한 뜻으로 쓰인 거죠. 너 훨씬 더 잘생겨 보일 거야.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Honestly, I don't wanna wear glasses. Try wearing lenses. You will look much better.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have 다음에 a니까 연음시켜서 have. Blind가 nd인데 date이 다시 또 d죠. 그래서 ndd니까 두 번째 생략 blind date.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어디서 끊어요? 그쵸. Honestly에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Honestly는 여덟 철자인데 발음이 좀 짧죠? 그쵸. H가 묵음이에요. HO로 시작하는 단어는 H가 묵음이죠. 자, 그 다음에 want 다음에 to예요. TT니까 앞에 T를 하지 않으니까 want to. 이게 첫 번째 발음이고요. 두 번째 발음은 T 사운드 앞에 N 사운드, N 사운드 앞이 모음, T 사운드 뒤에가 모음이니까 위치상 N이 강하고 T가 약하죠. 그럼 아예 두 개의 T 발음을 하지 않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to는 무슨 to일까요? to부정사의 to죠. 그럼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아요. 더 약화시키세요. to에서 터. 근데 T 발음을 안 하니까 N 발음이 그냥 넘어오니까 wanna. 그 다음에 try가 맞는데 이게 TR 사운드죠. R, try. 그 다음에 여러분 glass라는 SS 뒤에 이제 ES를 붙였잖아요. 복수형 만들려고. 그럼 발음 어떻게 하셔야 돼요? glasses가 아니라 sz의 발음으로 끝났는데 s를 붙이면 is. 그래서 glasses 이렇게 되죠. lenses 이렇게 발음이 나고요. 자, 그 다음 기념품 파트 1입니다. I'm looking for souvenir for my daughter. 제 딸을 위한 기념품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look for 나왔어요.
찾다란 뜻이죠. 근데 한 단어로 쓰면 우리 보통 find 쓰죠. 근데 find는 발견하다, 아, 물론 찾다란 뜻 있고요. 발견하다, 알아내다. 근데 우리가 보통 쇼핑 가서 뭘 찾으실 때는 find 안 쓰시고 look for 쓰시죠. look for 자체가 많은 것들 중에 어떤 것을 찾아야 될 때 look for. 그 다음에 find는 발견하는 거니까 보통 습득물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예, 그때 많이 쓰고요. Look for는 상태, find는 완료. 그래서 finding이라는 단어를, 그러니까 ing를 붙이기도 하는데요. 보통 look for를 looking for로 많이 쓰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장 안에 for for가 두 번 들어갔어요. 전자의 for가 있고 후자의 for가 있는데요. 두 개가 같은 걸까요? 아니죠. 이거는 구동사에 전치사가 붙은, 그래서 idiom이 됐어요. 찾다라는. 그쵸? 그래서 전치사는 전치사인데 원래 자기가 쓰는 전치사로 쓰인 게 아니야. 동사와 같이 합쳐지면서 새로운 뜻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for는 뭐예요? 목적 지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제가 한 문장 안에 동일한 단어가 쓰여져 있으면 같은 구실로 쓰이지 않아요. 같은 역할로 쓰이지 않습니다. How old is your girl이에요. 따님이 몇 살이죠? 어? 앞에서는 딸이라는 걸 daughter를 썼는데 밑에서는 girl을 썼네요. 그렇죠. 내 딸을 얘기할 때는 daughter라고 하지만 보통 남의 딸을 얘기할 때는 daughter를 쓰기도 하지만 이것처럼 아예 그 무슨 내 친구라든지 내 지인이 내 딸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지인 아니잖아요. 기념품 가게에서 만난 사람이잖아요. 이런 잘 모르는 사람이 딸을 지칭할 때는 딸은 girl, 아들은 boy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따님이 몇 살이죠? 라고 얘기하는 거죠. She's 15 and likes cartoon characters. 자, 여러분 보통 나이를 얘기하면 숫자 얘기하고 years old를 쓰죠. 근데 요새는 years old를 안 써요. 그럼 이거 그대로 해석하면 그녀는 15예요. 15이에요. 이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나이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화책을 보실 때 이게 요즘 나온 책인지 아니면 오래된 책인지를 볼 수 있는 게 years old가 붙게 되면 나이를 얘기할 때 그럼 조금 오래된 책이고 요새 나온 책들은 years old를 쓰지 않습니다. 그럼 15살이고 만화 캐릭터를 좋아해요 라는 얘기죠.
The Mayu doll is the hottest item in our store. 저희 가게에서는 마유 인형이 가장 인기가 있어요. 우리가 인기가 있으면 popular를 쓸 것 같은데요. 아, 그거보다는 회화문에서는 우리 그런 얘기하죠. Hot place. Hot place가 뭐예요? 그치. 인기가 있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뜨거운 장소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도 hottest에서 최상급을 써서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은 마유 인형이에요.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m looking for souvenir for my daughter. How old is your girl? She's 15 and likes cartoon characters. The Mayu doll is the hottest item in our store. 자, 이 daughter라는 단어를 보면 철자가 8개인데 발음이 좀 짧아요. 마찬가지로 GH. 오늘 GH가 묵음이 되는 거 앞에서 배우신 거 있어요. Thought, 생각하다 think의 과거형. 그쵸? GH 묵음이었어요. Old 다음에 is니까 연음시켜서 old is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은 어디서 끊을까요? 그렇죠. 15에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And가 and인데 like이 l이죠. 그래서 ndl이니까 두 번째 생략 and likes. 자, 그 다음 질문 들어갈게요. 원래 단어에는 s가 붙지 않으나 부가적으로 s가 붙어 있는 거 이 슬라이드에서 찾아주세요. 첫 번째가 souvenir에 s 붙어서 souvenirs. 두 번째는 she에다가 apostrophe s가 붙은 she's. 두 번째. 세 번째는 like에다가 s가 붙은 likes. 세 번째. character에서 s가 붙은 characters에서 네 번째. 자, 이 네 개의 s는 발음을 동일하게 하나요? 다르죠. 어떻게 다르죠? 그렇죠. 두 번째의 she's는 발음을 s 꼭 해주셔야 돼. 왜요? 축약형. 하지만 첫 번째, 네 번째는 복수형 어미 s. 발음 안 하셔도 돼요. 세 번째는 변형의 s, 동사에. 왜냐하면 주어가 3인칭 단수. 지금 이 she가요. 이 뒤에 is에 한번 걸리고 she가 여기 like에 한번 걸립니다. 자, 그래서 발음 안 하셔도 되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어디서 끊어요? 그쵸? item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doll 다음에 is니까 doll is 해주시면 되고요.
Hot에다가 est를 붙여서 최상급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t가 하나 더 들어갔죠? 왜 그래요? hot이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t를 하나 더 붙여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품목 제품이라는 아이템 맞아요. 그쵸? 근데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 꼈으니까 약화시켜서 item. 그 다음에 여러분, 영어 단어 중에는 E, N, E, M으로 단어가 이루어져 가운데가 됐던 뭐 끝이 됐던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보통 E 사운드가 묵음이 돼요. 근데 여기 아이템에서는 E 사운드가 묵음은 아니야. 그런데 조금 더 용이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아예 묵음처럼 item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tore가 맞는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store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store랑 shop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샵은 네 철자, store는 다섯 철자. 맞아요. 자, 그 다음 또 무슨 차이? 샵은 서비스를 하거나 단일 품종을 파는 데를 샵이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에서 제일 많이 샵을 붙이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렇지. 헤어샵, 네일샵. 걔네들은 다 서비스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샵을 붙였고요. Store는 다품종, 여러 물건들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죠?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죠. 그거는 이제 구역구역별 나눠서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department store는 store를 붙여요. Store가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동사로 쓰면 무슨 뜻이 있어요? 저장하다. 물건을 많이 파는 데니까 당연히 저장해야 되고요. Store가 또 무슨 뜻이 있냐면 창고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quiz는요. Fall asleep의 뜻을 써주시면 돼요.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답 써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oday's tip은 fire족이에요. FIRE인데 얘를 다 대문자 썼죠? 이거는 뭐의 약자라는 뜻이에요. 다 대문자로 썼으니까. 자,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예요. Financial이는 금융의, 재정의라는 형용사죠. 그 다음에 independence 하게 되면 독립, retire 은퇴, early 일찍. 그러면 재정의 독립을 위해서 일찌감치 은퇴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조기 은퇴.
조기 은퇴족이 파이어족이에요. 뭐 불을 만드는 족이 아니고 30대 말이나 늦어도 40대 초반까지는 조기 은퇴를 하겠다는 목표로 회사 생활을 하는 20대부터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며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이들을 가리킨다. 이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의 젊은 고학력, 고소득 계층을 중심으로 확산됐는데 이들을 조기 퇴사를 목표로 수입의 7, 80% 넘는 액수를 저축하는 등 극단적 절약을 실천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서 20대에서부터 자기 수입을 극단적 절약을 해서 일찍 은퇴를 하려고 늦어도 40대 초반에. 그래서 여러분 그거 혹시 기억하세요? 그 우리 은행에서 나오는 우리 금융 선전할 때 보면 뭐가 나오냐면 조기 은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기는 얼마를 더 모으면 될까 뭐 이런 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젊은 그러니까 20, 30대 MZ족이 이제 대상이 돼서 CF를 만들었는데 여러 가지로 금융 서비스를 받잖아요. 근데 그 일 예 중에 하나가 조기 은퇴 자금을 하려면 자기가 이제부터 얼마를 모아야 되나 뭐 그 얘기가 나오는 CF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파이어족이 되려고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파이어족까지 여러분들과 봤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